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남북 통일보다 먼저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합니다. 북한 개방 없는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큰 재앙이 됩니다. 북한이 베트남이나 중국처럼 개방하여 그곳에 복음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아, 북한이 개방되는 것을 속히 보고 싶습니다. 하노이에서 북한과 미국이 핵폐기 회담이 결별되고 난 이후에 김정은 본인은 뒤로 물러 앉아 있고 자기네 측근을 앞세워 남한 정부와 대통령을 맹공격하고 있습니다. 입에 담을 수 없는 말을 쏟아놓으면서 여러 가지 도발을 일삼고 있습니다. 김정은이는 자기가 시킨 것이 아닌 것처럼 뒤로 몰래 청와대와 편지를 주고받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삼십팔 년 동안 살았던 마이, 마이클 보린이라는 영국 신문 기자가 현 시국을 바라보면서 신문에 칼럼을 쓴 것을 방송에 들었습니다. 아, 현재의 정세를 바라보는 것이 애국 기자의 생각이 어쩌면 저의 생각과 동일한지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때 마침 복음으로 통일하자는 아, 카톡방이 올라가 왔기에 이 방송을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기도 카톡방 담당자가 정치적인 내용은 내려달라고 하여서 내렸습니다. 카톡방을 주도하는 목사님은 광화문 집회를 반대하는 분이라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이에 대하여 외국인도 잘 아는데 어떻게 좌파만 모르고 있는가 하는 생각에 오늘 제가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마, 마이클 보린이라는 기자는 신문의 논설의 요지를 다음과 같이 하였습니다. 북한은 남한 정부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남한 정부가 짝사랑을 보내고 있지만 북한 정부는 모른 척하며 외면하고 욕하지 하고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죄 없는 남한의 해수부 공무원까지 죽이기까지 하는 만행을 저질렀는데도 끊임없이 북한에다가 구애를 보내고 있다는 것이죠. 미국과 하노이 회담이 결별한 이후에 남한 정부와는 다시 보지 않을 것과 같은 말만 골라 하는 북한입니다. 북한하고 핵 포기를 하고 평화조약을 하자니 핵과 평화조약은 맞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북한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북한으로 봐서는 남한 정부가 자기네 마음을 너무나 몰라주는 말만 골라서 하느냐는 것입니다. 북한이 말하는 평화라는 폭력혁명이나 무력통일로 반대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세력, 즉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본주의 국가를 전쟁의 세력으로 규정하여 이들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소멸된 상태가 평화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온갖 욕을 먹으면서 북한 정부가 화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조심하는 것을 보면서 현재 남한 정부의 지도자들의 생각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종북 좌파들이 왜 이렇게 북한에게 대하여 구애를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하여 영국 기자 마이클은 북한에 대한 잘못된 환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사회주의 국가의 완성을 위하여는 북한의 독재 정권의 도움으로 통일된 국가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사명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좌파 기독교인 중에서도 평화와 민족을 앞세우고 북한과 통일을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전쟁보다는 평화가 나았다고 제발 전쟁만은 피하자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오래전부터 좌파 정권들이 들고 나온 평화론입니다. 그러나 이제 남한 백성들은 전쟁의 공포를 칠십 년 동안 계속 사용하다 보니 이제는 북한이 핵폭탄을 쏜다고 하여도 믿지 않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북한으로 표류된 해수형 공무원도 설마 쏘겠어 하다가 죽은 것이 아닙니까? 사람들은 왜 자기 생각을 바꾸는 것을 싫어할까요? 자신의 환상이 잘못된 것인지도 모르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는 자신의 뜻과 목적을 이루는 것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도와주는 조력자로만 필요할 뿐입니다. 성경에는 교만이라는 말과 오만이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어떤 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자신은 산만이었다고 간증을 하였습니다. 산만이라는 뜻은 교만과 오만, 거만하다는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교만은 한자를 풀어보면 말 위에 교자에 앉아서 아래를 내려와 보고 있는 형상입니다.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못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북한은 아무것도 없어도 교만합니다. 인민들이 굶어 죽어도 절대로 외부에서 원조를 준다고 하여도 감사히 받지 않습니다. 대부분 북한을 지원하는 단체는 당 간부에게 뇌물을 사용하고 받아달라고 사정을 해야 겨우 받아줍니다. 북한 지원단체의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은 영수증 없이 자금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공산주의자가 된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학문을 깨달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공산주의의 이념을 모르는 사람은 때려서라도 교육을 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념을 가르치려고 학업도 포기하고 공장에 위장 취업을 하고 학교에는 선생이 되어 청소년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이런 생각이 오래되면 공산주의의 약점이나 실패를 알면서도 이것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쌓아온 잘못된 것임을 알았다고 하여도 포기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인생의 전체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만하다는 뜻은 마음이 교만하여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예레미야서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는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을 향하여 오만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의 특징은 자신의 생각이나 뜻은 항상 잘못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듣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상대방 말을 자주 끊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주장이 강한 사람입니다. 자신과 다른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먼저 반대할 의견을 먼저 생각합니다. 자신의 생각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닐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못합니다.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까 하면서 상대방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오만한 자는 하나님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들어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자기 이익을 위하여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술사입니다. 주술사는 주문을 외워서 자기의 주문대로 귀신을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부적을 붙이면서 귀신을 제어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이 주님 뜻 안에 있으며 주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거만한 자는 사람이 와도 가만히 앉아서 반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기보다 신분이 높은 사람이 자기에게 들어오면 자연히 일어나서 맞이합니다. 그러나 자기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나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가만히 앉아서 맞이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음, 사람은 누구를 만나든지 일어나서 맞이합니다. 백 살이 넘은 김영석 교수님은 식당에 식사하러 가면 일하는 종업원에게 찾아가서 항상 감사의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거만하지 않는 것은 바로 이러한 태도입니다. 김영석 교수님은 항상 겸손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의 주장이 없습니다.
조용히 자기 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교만과 겸손은 같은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한 사람인데도 자신이 교만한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인데도 자신이 겸손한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배타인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대하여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인지 능력 중에서는 상위 인지 능력에 속합니다. 일찍이 소크라테스가 말한 것처럼 너 자신을 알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기 생각이 무엇이 옳은 것인지 혹은 틀린 것인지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신이 아는 것이 무엇이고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능력입니다. 자신이 잘하는 장단점이 있고 자신이 잘 모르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배타 능력입니다. 자신의 외면을 보려면 거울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살피려면 내면을 살피는 거울이 필요합니다. 내면을 살피는 거울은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기 모습을 먼저 성찰하여야 합니다. 자기가 추구하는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잘못된 부분이 나오면 바로 회개를 하여야 합니다. 회개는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성찰하고 회개하고 실천하는 것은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됩니다. 이런 성령의 도움을 기도로 간구할 때 가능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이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의 모든 내면을 바로 볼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 방송에서도 계속 북한의 견고한 진, 악령이 사로잡고 있는, 강력히 붙잡고 있는 왕노릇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짓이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분노와 증오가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북한을 사로잡고 있는 교만이 왕노릇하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북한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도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교만은 크게 드러나서 잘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것은 작아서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령님이 내 자신 안에 있는 교만과 오만을 보여주셨습니다. 아침 말씀 묵상, 묵상 시간에 아내에게 나의 교만과 오만을 고백하였더니 내가 알고 있는 교만과 오만보다 더 많은 것을 아내는 지적하였습니다. 이럴 때는 아내가 나의 마음의 거울입니다. 북한을 위하여 기도할 때 북한의 악행을 보게 하실 뿐 아니라 나의 악행도 발견하게 하십니다. 북한을 알면 알수록 나의 악행을 더 발견하게 하시어 감사를 드립니다. 북한 개방을 위하여 얻는 기도의 유익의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 개방을 위하여 기도하다 보니 북한 백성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북한 개방을 위하여 기도하다 보니 북한의 실상을 잘 알게 되어 북한의 전문가가 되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북한 개방을 위하여 기도하다 보니 북한의 악행을 보게 하시고 나의 악행을 발견하여 회개하게 하시니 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들도 북한 개방을 위하여 저와 같이 기도하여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기는 사람에 대하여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옛날에 사 곱하기 칠은 이십칠이라고 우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이라고 하는 사람과 싸우다가 고을 원님 앞에 갔습니다. 무식한 사람이 먼저 이야기합니다. 아, 이놈이 사 곱하기 칠은 이십칠인데 이십팔이라고 우겨서 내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고을 원님이 사 곱하기 칠을 이십팔이라 하는 사람을 곤장을 열 대를 치라고 이야기하고 무식한 사람은 내어보냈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항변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원님이 말씀합니다. 무식하게 우기는 놈하고는 다시 상대하지 말라는 뜻으로 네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곤장을 맞게 한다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공산주의가 좋다고 우기는 사람들과 언제까지 함께 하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오로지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기도할 뿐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방송을 듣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계속 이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